안녕하세요. 이거 김동우 대박이다? 그런 유튜버가 있었나요? 일단 김동우 대박이다 유튜버한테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김동우 대박 유튜버님 일단 빨리 가시죠. 에, 빨리 가시죠.
무슨 놀이터야?
지금 나무 놀이터로 갈 겁니다. 네, 일단
나무 놀이터야.
김동우 유튜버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인기 전문가요? 일단 와, 아,
아, 그동안 뭐 하고 있었어?
네.
이게 내 형이야.
탈모핀!
<laughs> 잘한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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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그런 줄 알았어!
아, 나 이씨. 네, 여러분들 일단 그럼 순간이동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오! 네. 지금 순간이동했습니다. 어때요? 일단 여러분들 이게 어 근데 나이는 없어도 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그냥 나도 출연해주면 안 됨요.
일단 네, 일단 출연 출연
출연자야.
네, 또 출연자 출연 아 뭐야 죄송합니다.
저는요.
출연자 출연자 아, 나 안 났어.
<laughs> 너 이제 뭐야? 뭐 하세요? 왜, 왜 제만 끼워주시나요?
일단 한번 가보게.
하겠어. 아, 왜 제만 끼워주시나요?
이번엔 순간이다.
야, 야, 나도.
아, 죄송합니다. 순간이동. 아! 아! 어! 지금 땅바닥으로 순간이동.
대박. 야, 이거 그냥 동영상으로 해도 유튜브에 들어가서.
탈모빈.
형, 나도 출연시켜줘.
어때? 네, 잘보비니.
형, 나도 출연시켜줘.
네.
아, 형, 나도 출연시켜줘.
이현아, 근데 너가 유튜브 하려고 먼저.
근데 나 모르는 게 있어. 뭐요? 동영상으로 그냥 해도 돼.
네, 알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동영상 중이에요.
난 남매인데.
네, 출연!
응?
일단 포켓몬 카드 누가 더 많이
어, 잠깐만, 이거 우리 아빠 폰인데.
뭐요?
똑같은 거. 똑같은 거. 아이, 청일이네.
일단 빨리 와보세요.
잠시만. 아, 근데 오늘은 감옥 갇히고 어쩌고 하는 건 안 해요?
야, 나도 같이 같이 찍자.
오늘은 감옥 갇히고 어쩌고는 안 해요?
자, 김동우 팀은 폭망했습니다.
응.
헷!
왜요?
헷! 네, 일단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
아살미야 콜롬비아 부하하하하 부하하하.
아스라비아 콜롬비아 아스라비아 콜롬비아 아스라비아 콜롬비아
왜 저러는지 모르겠어.
아스라비아 콜롬비아 아스라비아 콜롬비아 아스라비아 콜롬비아 아스라비아 콜롬비아 아스라비아 똥비야 똥비야 똥비 똥비.
하지 마라 제발. 네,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